안녕 여러분. 축축 처진 머리 있죠? 이랬던 머리가 이렇게 됐습니다. 제가 요즘 즐겨하는 그런 웨이브 머리가 있는데 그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바깥으로 마는 게 아니라 요즘은 저는 이렇게 안쪽으로 말아주거든요. 요즘 새롭게 바뀐 저의 웨이브 고데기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머리는 진짜 고데기를 1도 안 하고 말리기만 한 머리인데 일단 이렇게 곱슬, 힘은 없고 숱도 없고 이렇게 약간 처져 있는 머리거든요. 이게 바로 웨이브를 넣어서 될 머리가 아니야. 그래서 이렇게 띄워줘야 되는데 그럴 때는 이런 다이렉트 고데기, 그 작은 다이렉트 고데기 있죠? 지그재그로 생긴 거. 그거보다 저는 이렇게 생긴 게 더 볼륨이 빵빵하게 사는 것 같아서 이거를 사용하는 데는 제가 산지 엄청 오래돼가지고 어디 건지도 사실 모르겠고 예전 영상에서 찍었을 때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그때 단종돼서 비슷하게 생긴 걸 제가 넣었었던 것 같은데 이거랑 그나마 비슷한 상품으로 태그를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머리는 다 빗어주고 왔거든요. 여기 밑에 귀 위에 이 정도부터 옛날에는 다이렉트 고데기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이 꽤 계셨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쓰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. 그리고 이걸 한번 쓰면 못 끊어. 식혀줄 때 이렇게 식혀줘요. 이 맨 밑단은 어차피 잘 안 보여서 전 두 번을 찍어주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살아요. 다음 단부터는 한 번씩만 찍어줘도 됩니다. 이렇게 쭉쭉쭉쭉 귀찮아 보여도 하고 안 하고 차이가 큰데 휘리릭 할 때는 진짜 3분? 5분 정도밖에 안 걸리거든요. 이거를 포기할 때는 없고 시간이 없다 하면 이거를 하고 웨이브를 안 넣죠. 그리고 여기 위에부터는 일반 고데기로 해줘야 티가 안 납니다. 여기 위에부터는 살짝 그냥 고데기로. 여긴 잘 보이는 부분이어서 앞에도 일단 곱슬을 먼저 다 펴줄게요. 이렇게 일단 뽕을 다 띄워줘요. 기초라고 생각하고. 하고 잡아줄 때 꼭 이렇게 구겨서 식혀줘야 이 사이사이가 살아난답니다. 특히 여기가 좀 많이 꺼지더라고요, 저는. 여기를 해주고 일단 이렇게만 해줘도 되게 사람이 살아났어요. 웨이브로 넘어가 볼게요. 보다나 40mm입니다. 원래 방향을 이렇게 말았잖아요. 바깥으로 이렇게. 약간 여신 웨이브처럼. 근데 요즘엔 저는 이렇게 안쪽으로 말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막 공주공주한 느낌은 아니면서 물결도 아닌 것이 소라도 아닌 것이 약간 그런 웨이브가 돼서 아주 좋으십니다. 온도는 160도 기본 설정을 해놔가지고 두 번, 세 번에 나눠서 말아줄 건데요. 원래는 우리가 이렇게 말았잖아요. 그러면 이 반대로 이렇게 살짝 처음에는 어색하고 좀 불편할 수 있어. 이게 생각보다 컬이 풀면 보시겠지만 컬이 생각보다 강하게 나오지가 않아서 좀 기다려줘야 돼요. 사실 이 머리는 살짝 시간이 많을 때 하는 머리다. 원래 저는 바깥으로 넣을 때는 이 정도 머리나 그냥 한 번에 그냥 뭉탱이로 잡아서 하거든요. 그건 좀 풀리면 풀릴수록 예쁜 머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는데 이거는 생각보다 컬이 잘 안 나와요. 이렇게 두 개 완성. 그나마 이쪽이 좀 더 편해요. 제 기장에는 한 두 번 정도? 두 번 반 정도 말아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끝쪽을 살짝 기다려줘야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땡글땡글하게 나오는데 이게 풀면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
이렇게 안쪽으로 좀 컬을 살짝 잡아줄 필요가 있어.
그리고 여기도 다 안쪽으로 조금씩 잡아서 안쪽으로 말아줘요. 저는 완전 레이어 층이 심한 머리로 되어 있어서 중간 머리들은 세 바퀴 말아줄게요. 그리고 여기 위에는 다이렉트를 집어넣어서 너무 위에까지 하면은 그 다이렉트한 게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
두 바퀴, 아니, 두 바퀴 반에서 세 바퀴인 것 같아.
얼굴 쪽으로라고 생각하면은 더 쉽거든요. 그냥 머리 길이에 따라서 그때그때 좀 바퀴수를 두 번에서 세 번 정도? 아직 여기는 앞부분은 앞쪽, 얼굴 쪽으로 두 바퀴 정도 말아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.
한 번, 두 번, 세 번 하시네요.
그럼 일단 1차로 이쪽은 다 끝났고 일단 이렇게 다 말아줬어요. 이 위에도 쫙 잡아서 이쪽으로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꼭 잡아줘야 돼요. 꼭 빗으로 풀어줄게요. 이렇게 하면은 약간 빗으면 컬이 부족해 보일 수 있어요. 빠글빠글하게 말았는데도. 그러면 약간 이 중간 머리들, 밖에 머리들을 잡아서 한 번 더 말아줘요. 이렇게 하고 포인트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그럼 완전 이렇게 생겼죠? 여기 밖에 머리는 좀 높이부터 말아줍니다. 요런 약간 자연스러우면서 물결도 아닌 것이 그런 웨이브가 나와요. 그러면 이제 앞머리만 해주면 되는데 슉슉 오래 놓고 있으면 이렇게 발라당 까지더라고요. 살짝살짝 스치는 느낌으로 슬쩍슬쩍 하고 이렇게 앞머리가 잘 안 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고데기로는 안 되는 그런 머리들이 있어요. 이렇게 열을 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그러면 이렇게 고데기가 끝이 났습니다. 약간 여신 웨이브 머리랑은 좀 다른 느낌이죠? 빈티지한 룩에도 잘 어울리고 좀 캐주얼한 느낌? 뭔가 미용실에서 한 것 같은 그런 머리가 되거든요. 이 머리를 요즘 자주 하고 있어요. 여기서 머리를 말리기 전에는 커리실 실키 오일 세럼 요거를 발랐고요. 여기서 만약에 질감을 조금 더 살리고 싶다 하시면은 요 에센스를 발라줘도 괜찮고 달리프 글램 폴리시 오일 요거 발라줘도 괜찮아요. 근데 얘가 좀 더 뭉치는 느낌이 강해서 저는 커리실 거 많이 쓰고, 헤어 스프레이는 요런 머리들이 잘 가라앉잖아요. 그때 이렇게 뿌려줄 때 요거 많이 씁니다. 니제르 홀드핏 베일 요거가 습한 그거에 강하다고 해서 샀는데 사실 그건 딱히 모르겠고 약간 가성비에 나쁘지 않은 무난템으로 쓰기 좋아서 요즘 이걸 많이 씁니다. 좀 이렇게 머리가 젖는 느낌이 별로 없어서 요거 요즘 잘 쓰고 있습니다.